고신TV 1월 2주차 뉴스입니다. 총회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우리의 소망이고 구원이신 하나님을 힘껏 찾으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전국장로회연합회 주최 2025 제37회 고신총회 지도자 초청 신년인사회가 1월 2일 김해중앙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전장연 회장 이연호 장로는 환영사를 통해 너희는 나를 찾으라라는 아모스 말씀으로 제74회기 고신총회와 제55회기 전장연을 섬기고 있다며 제55회기 전장연은 여호와를 찾는 전장연이 되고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고신총회의 장로가 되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고신총회 장로부총회장 김승렬 장로가 축사하고 학교법인 고려학원 이사장 유연수 목사, 고신대학교 총장 이정기 박사, 총회 기관장들이 등단하여 신년사를 전하고 함께 새해 인사를 나눴습니다. 한편 이날 일부 예배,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신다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한 총회장 정태진 목사는 어려운 사회적, 경제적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과 민족과 열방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며 2025년 우리의 소망과 구원이신 하나님의 회복과 치유를 체험하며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길 바란다고 하나님의 회복, 체험, 치유의 은혜를 강조했습니다. 고려신학대학원 제24대 최승락 원장, 제25대 기동연 원장, 이 취임식이 1월 3일 천안 신대원 강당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예배는 교무처장 김성수 교수의 인도로 부총회장 최성은 목사가 기도하고 경이로운 사역의 발자취라는 제목으로 총회장 정태진 목사가 설교하고 축도했습니다. 정태진 총회장은 이임하시는 최승락 원장님은 경이로운 사역의 발자취를 남기셨다. 특히 열과 성으로 주님의 신실한 일꾼을 양육하는 데 최선을 다하셨다며 수고에 감사를 전하고 취임하시는 기동연 원장님 또한 학문적으로도 탁월한 실력가이시고 학생들에게도 존경받는 교수님이시다. 앞으로 맡으실 고려신학대학원 원장의 직분도 잘 감당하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2부 이 취임식은 학교법인 고려학원이사회 인사위원장 손광호 장로의 사회로 최승락 원장의 이임사, 이사장 유연수 목사의 임명장 수여, 기동연 원장의 취임선서와 취임사, 유연수 목사의 격려와 고신대학교 이정기 총장의 격려사, 총회 신학부장 김종인 목사와 고려신학대학원 총동창회 회장 소재훈 목사의 축사, 김종인 목사의 축하패 전달, 고신장학회 이사장 서일권 장로의 특별장학금 전달, 고려신학대학원 48회 동기회 축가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기동연 신임원장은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다. 또 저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기도해주신 많은 분이 계셨기에 가능했다며 지금은 어려운 시기라고 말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바른 목회자를 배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단법인 대한예수교 장로회 고신총회 유지재단 제74-5차 임시이사회가 1월 2일 김해중앙교회 바나바실에서 열려 이사회 결의사항 진행 보고와 업무 보고 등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이사회에서는 구미 온누리교회, 솔빛교회 등 재단 편입 신청 및 담보 제공인가 신청교회들과 남서울교회 전환인가 신청을 허락했습니다. 또한 이날 이사회에서는 재산분과위원회 보고를 토대로 고신총회 회관 4층, 7층 등의 용도 변경 및 활용 방법과 리모델링 방안에 대해 논의하고 재산분과위원회를 중심으로 구체적으로 추진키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고신TV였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은 기독교부 1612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